네, 2019년 2월 15일 장 마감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일 관련해가지고 좀 이어서 조금 시장이 이어져 나갔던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전일 시장 지나고 나서 오늘 장 초 시장에 대한 옵션 만기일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수급이 크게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 물량 다시 들어오면서 또 주가가 눌렸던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. 그리고 난 후에 11시 15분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쭉 빠졌죠, 시장이. 그래서 올해 장 12시부터 해가지고 박스권 이어져 나갔으며, 최근 이 모습을 보여주다가 그 다음 이제 12시에서 3시 사이 장 막판 종료쯤 1시간 전부터 해가지고 시장이 다시 한번 좀 반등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2200 부분에 대한 박스권 이 부분은 아직 시장에서 당장에 충족을 하긴 어렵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 이 박스권만 잘 버텨서 진행을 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장에서는 이거 만족할 수 있는 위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이 박스권 부분만 깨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 주목하시면서 대응을 하신다면은 좀 무난하신 대응이 될 수 있을 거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또 이제 그것 코스피 시장 넘어서 코스닥 시장, 일단 추세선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네요. 일단 코스피 시장에 대해서 750선에서 약간 터치하기 위해서는 거래량 부분에 대해서 터져야 되는데, 이 거래량 부분이 당장에 주춤하는 모습 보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, 금일 약간 좀 11시 30분경까지 지속적으로 주가 떨어지면서 약간 좀 불안한 감도 있었으면 코스피 시장 올라오는 것처럼 약간의 시장 조정 부분에 대한 거부감, 이제 하락 부분에 대한 부분은 넌 이제 오늘 더 이상 하락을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부감 부분이 들어오면서 금일 시장 다시 한번 이제 739포인트까지 좀 올라오는 모습 보였으나 장 막판 738포인트로 마감되고요. 일단 금요일 시장인 만큼 충분히 다들 이 부분에 대해서 위험 관리를 한 부분이다 보니까 이틀 사이에 또 언제든지 또 급변할 수 있는 시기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일단은 이번 주 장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 장 천천히 좀 진행을 해보는 것도 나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.